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 losi사의 LST XXL2 rear diff cup 빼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어제 제가 front 쪽은 분해를 좀 했습니다. 했고, 사실 이거를 좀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안타깝게도 일단 영상을 못 찍고 먼저 뜯어버렸거든요. 그러나 오늘은 rear diff 쪽, 어, rear diff를 해체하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어, rear diff 쪽에 만일에 그 기어나 이쪽으로 뭐 손상이 있으셔서 부품을 교체를 하시거나 하셔야 될 분이 있으면 제 영상을 보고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좀 세워보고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일단 보시면 이 뒤쪽에 나사가 네 개 있습니다. 네 개를 먼저 좀 풀어낼게요. 빠져요. 보이시죠? 어, 지저분하네. 좀 털게요. 저는 항상 청소를 좀 솔로 하거든요. 아, 솔이라기보단 칫솔이죠. 어. 아, 칫솔도 솔 중에 하나니까. 무슨 칫솔 있으면 그걸로 청소하시면 상당히 좋아요. 여기에 있는 어, underarm이나 upper arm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링크라고 보시면 돼요. 요걸 빼내면 여기 주저앉게 돼요. 한번 빼볼까요? 어, 아래로 뺄까요? 하나, 둘. 자, 보이시죠? 탈거가 됩니다. 오랜만에 도구본을 이렇게 뼈를 좀 보네요. 이렇게 빼내가지고 일단 이렇게 빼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돌려보니까.
뺀 김에 청소 좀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보-, 여기 보시면 부속이 있죠. 요것들을 빼내셔야지만 안에 있는 rear diff를 빼낼 수가 있어요. 자, 또 부속 부분에서 이거 놔두고, 자, 이제 한번 rear diff를 한번 diff 커버를 한번 빼볼까요? 자, 일단 그리고 당겨냅니다. 간단하죠? 착 빠졌어요. 자, 일단 차체는 일단 대기를 좀 해놓고, 자, 보이시나요? 이제 요 안에 있는 기어를 오늘 한번 볼 건데, 그 영상도 일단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보이시나요? 세 개 볼트가 있습니다. 세 개 볼트를 또 풀어낼게요. 사실 엘에스티가 참 애정의 차죠. 음, 차는 묵직하고 직선으로 달리는 맛은 참 좋은데, 점프나 이런 거를 좀 하다 보면 데미지가 좀 쉽게 가더라고요. 아, 그게 아마도 무게 때문인 것도 있는 것 같고, 이쪽에 충격을 조금 받아주는 부분이 조금 미흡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저는 이 차를 무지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이 차만의 맛이 있거든요. 뭐 엘에스티 유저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다 풀었어요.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자, 단면이죠. 살짝 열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열렸어요. 안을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자, 이렇게 탈거를 하고, 어제 사실 영상을 작업하다 좀 끊겨가지고 새로 찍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미 rear diff를 어제 탈거를 해서 그 안에 있는, 여기 보시면 bevel gear입니다. 안에 있는 기어를 어, 뽑아냈고, 이 안에 있는 기어들이 어, 파손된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어를 새로 구입한 이 bevel gear 세트를 가지고 교환 작업을 할 거예요. 음. 자, 일단은 음, 이렇게 제가 분해를 좀 했습니다. 미리. Rear diff cup이고요. 볼트가 세 개 있어요. 세 개를 그냥 빼고 하면 안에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요거 어제 사실 어제 분해를 하다가 어, 영상을 다 못 찍어서 오늘 나눠서 지금 찍습니다. 분해를 해봤는데 요 안에 있는 bevel gear가 깨졌어요. 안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금 열고 풀었고, 자, 보시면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요쪽은 어제 제가 갈았어요. 지금 세 개 들어가 있고, 요 안에 보면 지금 작은 기어들이 있고, 요 안에 또 큰 게 하나 들었어요. 그 기어가 제가 운행을 좀 하다가 윌리나 이런 걸 좀 많이 하게 되면 빨리 손상이 됩니다. 어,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다가 결국 어느 순간부터 차가 잘 안 굴러간다든지, 음, 조향이 자기 마음대로 된다든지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쪽을 의심해 보시면 됩니다. 자, 부품명은 보시면 rear front diff bevel gear 세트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요 놈을 교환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음, long nose로 간단히 잡아 당기면 빠집니다. 자, 보세요. 자, 빠졌죠? 하나, 안에 있는 거 둘, 기름 잔뜩 묻어서 날려놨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이시죠? 요 놈이 지금 문제가 있어요. 요 놈이 지금 깨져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요것도 long nose로 탁 빼면 이렇게 빠져요. 보이시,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이빨이 없어요. 이빨이 완전 그냥 갈려버려가지고 버릴 겁니다. 이제 잘 가라. 자, 안에 보시면 어, 여기 지금 bevel gear를 고정할 수 있는 봉이 있어요. 핀 있고, 요 맞춰서 여기 홈에 맞춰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홈이 잘 들어간지 확인 좀 하고, 음, 좀 얹힌 것 같은데. 자, 자, 쏙 들어갔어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없는 구리스를 조금 발라줘야겠죠? 어쨌든, 어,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 rear diff나 front diff 똑같습니다. 이 기어 쪽이 손상이 되거나 하게 되면, 어, 뒷부분 같으면 제 영상을 보시고 탈거하는 방법을 보시고 탈거를 하셔가지고 differential case를 빼내고요. 그 안에 있는 기어를 빼내가지고 이렇게 부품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조립이 완, 완료가 되었네요. 자, 보이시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됐는지. 자, 쌩쌩 잘 돌아가네요. 자, 이것으로서 오늘은, 어, rear diff 분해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rear diff 안에 있는, 어, differential 기어 교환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음, 혹시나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까지는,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밤 되시고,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